아, 이번 북미 회담을 계기로 우리 대한민국의 역할이 다시 한번 어, 절실하고 어, 중요해졌습니다. 북미 간의 대화를 잇고 또 최종 협상 타결에 이르도록 촉진하는 어, 역할이 부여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이 뭐 결렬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직은 큰 판을 벌려놓고 앞으로 이제 생산적인 대화를 이어나가기로 어, 해놓은 상황에서 어, 그 신한반도 체제로 전환될 수 있는 지혜들을 많이 좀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핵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하는 동시에 이 관계를 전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남북 간의 기본협정, 이 정부가 공약을 했습니다만 저는 그것을 해서 남북 간의 관계를 안정화시키자라는 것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미북 수교의 길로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미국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요구를 해서 미북 수교 개시 협상의 선언이라도 한다면은 저는 관계 안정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도 평화체제, 동북 평화체제 끌어들이는 노력을 우리는 꼭 해야 된다. 그래서 건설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미중 간의 패권 경쟁 강화를 위한 동북아 협력체제도 저는 잊지 않고서는 핵 문제 해결되기 어렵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추구하는 가장 우리의 시작은 빨리 우리 정치권이나 정책 공동체가 남남 갈등을 해소하지 않, 하지 해야 된다 생각하고, 그거 없이는 저는 어떠한 노력도 도루묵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평화체제를 둘러싼 남남 갈등에 대한 국민 합의 노력이 계속 좀 강화돼야 된다. 조금 더 현실적이고 실현성 있고 지속 가능한 좀 정책을 이제 논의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제 좀 더 뭐 그야말로 주장보다는 이제 그야말로 솔루션을 찾지 않으면은 이제 가면 갈수록 매일매일이 우리에게 좀 더 상황이 나빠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마저 해봅니다. 이상입니다.
남북 간의 관계는 열심히 하고 인도주의적인 지원도 하고, 그다음에 군사합의서 중에 지금 안 된 거 있잖아요. 안 된 거 중에 이를테면 어, 비무장지대 내 유해 발굴 사업, 이거 이월 말까지 그, 그 발굴단을 구성하기로 했는데 북한이 지금 연락을 안 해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부터 빨리 하고 남북 군사공동위원회도 개최하고, 그래서 기본적인 남북관계는 유지하면서 그리고 군사합의서도 지키고 그러면서 북미 관계를 중재해야 되는데, 결국은 미국의 요구를 조금 줄이고 북한의 요구도 조금 줄이고 그리고 우리가 보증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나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 느끼신 대로 뭐 아주 활발한 논의가 된 것 같고, 저희가 앞으로 어, 촉진자 역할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어, 궤도 이탈 방지를 해서 어, 대화의 모멘텀을 마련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뭐 평통이 항상 그러듯이 여러 역할이 있겠지만 오늘과 같이 이런 뜨거운 그런 입장 차이를 녹여내는 그런 용광로 역할을 계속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이런 어젠더들을 선점하면서 국민적 그런 공감대를 넓히는 작업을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